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현재 모든 부서가 온라인 예배 및 small group을 진행하고 있고요. 유치부부터 Friday Night Bible Study도 진행 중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진행하던 사역들 거의 대부분 온라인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It's great, 그렇죠? 어, 전도사님들과 부서 아이들 그리고 부모님들의 공통된 어려움은, 그렇죠? Pain point죠. 아직 익숙하지 않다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은 어, 익숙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은 그거는 조금 이렇게 깔아놓고 <laughs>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제 말 표현이 너무 street인가요? 죄송해요. 제가 일 점 오 세라서 한국말을 사실 그렇게 잘하지는 못해요. <laughs> 그래서 아, 네.
너무 잘하고 계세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네.
확 와닿네요.
네, 아주 와닿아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 learning curve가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 인지를 하고 계시면 조금 마음이 편해지실 것 같고요. 어, 온라인 예배가 저희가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 부분 제가 보내드릴게요. 보실 수 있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어, 생각한 것 중에 이 어색함이라는 게 왜 나타날까, 온라인으로 할 때 왜 나타날까라는 것을 생각을 해보시면 사실 우리가 physical로 하고 있는 것을, 그쵸? Physical로 하고 있는 것을 온라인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새로운 모델이기 때문에, 새로운 방법이기 때문에 그 새로운 방법에 대한 어색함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배는 어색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면 이 어색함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physical에서 하시지 않는 사역을 한번 온라인에서 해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physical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시죠. 예배 온라인으로 바꾸셨죠. Bible study group 온라인으로 바꾸셨죠. 이미 physical이 used 되어 있는 아이들에게 온라인으로 이걸 하면 좀 어색할 수 있어요. 그런데 physical로 해보지 않았던 사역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면 그것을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reference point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색한 게 뭔지 모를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 아시죠? 네, 이렇게 고개 숙여, 숙여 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그 새로운 그러한 사역을 한번 고민을 해 보시면 거기에서 이제 온라인 사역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 부분은 교역자 회의 할 때 말씀 안 드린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 physical에서 하시던 것들을 온라인으로 변화시키는 작업을 지금까지 많이 하셨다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테크놀로지로 예를 들어서 줌이나 뭐 어, 유튜브나 이런 소셜 미디어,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교육하는 그 principle은 가지고 있되 어떻게 새롭게 다가갈 수 있을까? 어, Bible study 아이들이 이미 알고 있다면 Bible study 말고 아니면 Bible study 하면서 다른 거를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 저희 교회에서 어, 제가 이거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 그 education department pastor한테 물어봤어요.
어, 어떻게 하고 있냐, 지금 사역을 어떻게 하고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노는 것만 얘기해줘요. 노는 것만. <laughs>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떤 것들 어떻게 노냐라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줌 모이면 사실 온라인으로 이렇게 teaching하는 게, 저도 지금은 teaching, 어떻게 보면 teaching을 하고 있지만 teaching하는 게 사실 엄청 effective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대화가 effective 하지. 하지만 interaction은 굉장히 자연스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질문을 하냐면 게임을 하는데 어, 막 이런 집, 다들 집이니까 집에서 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나 아이템을 가지고 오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 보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소개하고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그냥 그렇게 얘기하다가 끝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여기 이제 어린 자녀들을 섬기시는 사역자분들도 계신데 정말 어린 자녀들이 막 강아지 뭐 아니면 고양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줌을 통해서. 어, 그러면서 교회에서는 사실 교회에서는 한 번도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에요. 그쵸? 강아지 너무 좋아해서 데리고 오고 싶은데 못 데리고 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걸 통해서 내 강아지를 소개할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죠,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교회에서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걸 내가 가지고 있는 테크놀로지로 사용하게 된다 보면 어색함이라는 reference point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역할 수 있는 게 될 것 같아요.